작업을 하고 지금 테스트를 하러 다녀오셨습니다. 아, 자, 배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라고 뭐가 달라졌는지 묻고 싶어해. 예, 가만 있어보세요. 배기 보려고 그래, 배기부터. 배기가 중요한 거야, 나는. 아, 아직까지 아쉬워. 예, 물이 안 나왔다. 인정할게. 그렇지만. 좋아, 일단 두고 자고 더 추가를 할 것 같고, 이제 보시자고. 그 잠깐 달렸잖아.
힘이 좋대.
자, 뭐가 달라졌나요?
이 보통 에어컨을 키면은 찜질거리가 안 나가잖아요.
네네네. 예, 예.
근데 이거는 그냥 쭉 나가더라고.
답이 됐잖아.
힘이 좋아진 거예요. 엔진이 칼칼한 거지.
예, 예.
왜 칼칼하다 그러잖아.
예, 예.
이 에어컨 키면 여기 지하도로 올라왔잖아요.
아, 그러셨나요?
내가 또 지하도로 올라가는데 지하도 올라가면 또 힘이 쭉 밟으니까 악셀레터를 밟으니까 쭉 나가는 거예요.
예. 이게 어디 차입니까?
랭글러죠, 지프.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짚, 랭글러.
앵글로 왜냐면 내가 이걸 녹취해서 저 윗분에 보내려고 그래.
예.
보낼 겁니다.
예, 랭글러요.
지금 그대로, 나 지금 배기인 게 아쉬운 게 뭐냐면은 좀 이따 다시 한번 걸어볼 겁니다. 지금은 열받을 것 같다고.
이게 12만 킬로 탔거든요, 12만.
12만 킬로.
그러니까 15년식이란 말이에요.
예, 예.
2015년식.
야, 훌륭하잖아요.
예, 그럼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힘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이게.
그 세천에 아직도. 네네네. 근데요.
근데 밟은 상태에서 칼칼하게 나가다는 얘기지.
제가 잘 가더라.
야.
일단은 이제 처음으로 더한 거란 말입니다.
예, 예.
내 친구가 속에서 너무 고마운 분이 오셨지만 일이 다 잘 되기 위해서 저를 도와주셔야 돼.
예, 알겠습니다.
대한민국 자랑해야 됩니다. 제가 가끔 다 이야기 갖고.
아, 이거 무조건 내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요. 감사도 하고 뭐 하고 싶은가?
아니, 시트 갖고 저 뒤에.
아, 내려오셔도 돼. 이제 꼬시고 이따 식사하시자고 또 한번 시동 것 다음에 다시 한번 걸어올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네, 예. 수고하셨어요. 우리 대표님도. 사인. Thank you. 이놈 진솔하게. 이따가 하셔도 돼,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자, 식사하시자고. 예. 수고하셨어. 이게 몇 년식이라고 있다고 그랬죠? 내가
2015년.
15년식.
52년,
아, 2015년.
2015년.
2005년식,
2000, 2015, 2015.
2015년 제 말을 저렇게 못해.
2015.
2010, 내가 못 알았잖아. 머리 때문에 다쳐갖고. 숫자.
2015.
15년, 2015년식.
아, 예.
그럼 7년 됐다고? 언제 몇 년 그렇다고 다시. 내가 이게 헷갈려서 머리 때문에 머리를 다쳐갖고 5년 썼다고.
5년, 5년. 아, 5년.
됐습니다. 감사하고. 식사합시다. 예, 예.